Gaming 모니터, gaming 의자, gaming 헤드폰. 게이머 여러분, gaming gear 하나씩은 장만해본 경험이 있으시죠? Gaming gear 중에서도 가장 비싸고 잘 팔린다는 gaming 꼰대를 오늘 팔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뭐야, 게임에도 꼰대가 있어? 뭔 개소리야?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또 제가 제품 설명 한번 간단히 준비해봤습니다. PC게임의 역사가 40년을 넘어감에 따라 이 세상에는 다양한 장르의 게임에 old 게이머들이 다수 포진하게 되었는데요. 특히 요즘 우리가 알고 있는 대다수의 PC 게임 장르가 본격적으로 정립되기 시작하던 90년대 중후반, 요즘 것들은 잘 모르는 legend of legend 게임들이 우후죽순 탄생했고, 이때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의 PC 게임 황금기, 이 시대의 게임들이 가진 과감한 실험 정신과 그 미묘하고도 낭만 넘치는 감성에 대해서 수상하리만치 큰 집착과 사랑을 보이는 올드비들이 있죠. 이들이 모두 이른바 꼰대는 아니지만 그 이후에 PC 게임 시장이 새롭게 변화할 때마다 항상 지나친 거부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종겜러가 아니라 특정 장르에 유독 집착하는 팬이라면 더욱더 그런 증세가 심해서 PC게임의 트렌드가 새롭게 바뀔 때마다 항상 이런 gaming 꼰대들의 격렬한 저항이 있었죠. 그런데 말이 꼰대지 사실 그만큼 진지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하나의 작품에 애정이 크다는 뜻이고요. 그렇기에 소위 이런 꼰대들이 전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이들의 장르 본질에 대한 어떤 갈망은 분명 숱한 파쿠리 게임들을 향한 cross counter인 동시에 가끔씩 폭주하고 하는 게임 산업에 대해 일급수에 사는 물고기처럼 가장 먼저 경고를 보내는 그런 긍정적인 역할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개발자들이 좀 뇌절한다 싶으면 이분들이 가장 빠르게 눈치챈다는 거예요. 그래도 꼰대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가 있겠죠. 수천 년 전에 수메르에서 이런 점토판도 발견됐다면서요. 아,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버릇이 없어. 이게 게임 커뮤니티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요즘 게임은 재미가 없어. 깊이가 없어. 이런 식의 고집이나 타협 불가능성이 하나의 꼰대스러움으로 자리를 잡았겠죠. 이런 의견 때문에 게임 커뮤니티는 또 항상 싸움이 일어나거든요. 토탈워 시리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워낙에 다양한 방식으로 변주를 꾀한 시리즈이니만큼 팬들의 성격이 다르고 취향도 가지각색이라 자주 싸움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레딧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때 아닌 토탈워 꼰대 논쟁 한번 보고 가시죠. 두 종류의 토탈워 팬이 있구만. 재밌게도 서로 반대되는 의견을 가진 두 종류의 글이 전부 베스트에 올라왔는데요. 그 대비되는 두 개의 글을 비교해놓은 글 역시 베스트에 갔습니다. 첫 번째 글. 만약에 쇼군2가 요즘에 나왔다면. chapter pack이 하나밖에 없네. 쇼군 1에도 나왔던 몽골 침공 왜 없냐? 그냥 다 똑같은 팩션인데. 궁정도 없고 외교 참 개성이 없네. 팩션 복붙 실화냐? 두 번째 글. 만약에 롬2가 요즘에 나왔다면.
아, 이거 자강두천의 싸움인데 아무래도 첫 번째 글은 실제로 게임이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 그런 걸 보는 게 아니라 그냥 트집 잡기를 위한 트집을 잡는다 뭐 이런 걸 지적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즘 나오는 토탈워는 오히려 옛날보다 더 내용이 부실하다 뭐 이런 걸 지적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건 병신 같네. 쇼군2가 언제적 게임인데 저게 비교가 되나? 10년 전 게임보다 요즘 나온 게임에 더 요구하는 게 당연한 거지. 첫 번째 거는 실제로 쇼군2 나왔을 때 나온 얘기를 가지고 농담한 거임. 12년 됐다고 좋은 게임이 이제 좋은 게임이 아니게 되는 건 아니지. 바뀐 요구랑 상관없이 쇼군2처럼 게임이 좋을 수도 있음. 사람들 맨날 옛날 거랑 요즘 거랑 비교하던데 맞는 말 아니냐? 그건 보통 옛날 게임하고 새로운 게임하고 비교해서 10년도 더 된 게임이 컨텐츠가 더 많은 걸 지적하는 거였음. 그런데 제 글은 그게 요점이 아니라 파라오 스케일이 작다고 불평하는 사람들 풍자하는 게 목적임. 문제는 쇼군2는 12년 전 게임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쟤는 신작 게임이 옛날 거하고 동급이거나 더 못하다는 걸 애써 무시하는 중임. 웃긴 건 저게 12년 전에 진짜로 일어난 일이라는 거임. 토탈워 센터에서 저렇게 싸웠음. 쇼군2가 쇼군1이랑 비교당하면서 개찍기던 거 아직도 생생함. 그리고 저 때도 일본 좆도 관심 없고 미디블 3나 다른 거 내놓으라고 극성이었음. 하늘 아래 새로운 게 없구만. 게이머들은 자기 취향에 되게 보수적인 경향이 있음. 그리고 한 30살 이상 먹으면 더 심해짐. 토탈워 유저들은 거의 틀딱인데 확신컨대 적어도 25살은 다 넘음. 아마 우리가 어릴 때 느꼈던 그 느낌을 재현해줄 이상적인 게임은 앞으로도 절대 안 나올 거임. 크크. 롬2도 처음 나왔을 때 팩션 개수 적어가지고 로마1 기본 버전보다도 적었었는데, 근데 롬2는 명확히 구분되는 비주얼과 테마의 다양성이 있었음. 이를테면 워해머 1은 4팩션으로 출시했지만 오크랑 드워프 딱 봐도 다르고 죽여줬잖아. 그런데 쇼군2는 이코이키 제외하면 그냥 모든 팩션이 사실상 다 똑같은 유닛풀 공유함. 그런데 아직까지 갓게임으로 추앙받음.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올드 게이머, 기존 팬들이 가끔은 너무 심하게 꼬장을 부리는 걸까요? 아니면 새로 나오는 게임들이 전작의 장점을 잘 흡수하지 못하고 올드 게이머들을 제대로 만족시키지 못하는 게 진짜 근본적인 문제점은 아닐까요? 자, 그러면 커뮤니티의 다른 화제들도 마저 살펴보시죠. 출시한 지 일주일 만에 파라오 동접자 수는 토탈워 중 9위까지 밀려났다. 몰더 클랜의 배달 실수. 수비기지에 끌려온 몰더 클랜의 렛 오거들은 그 주인들이 침입자들에게 풀어놓는 용도로 유용합니다. 이 게임 왜 지랄이야? 나 파랑 산 적도 없어. 아무 문제 없었는데 갑자기 뒤졌는데 왜 이러는 거야? 로드할 수 없습니다. 다음 DLC가 필요합니다. 파랑의 난. 아, 이건 그냥 웃겨서 가져와 봤습니다. 나 4000시간 동안 이런 제대로 된 다리맵에서 싸워본 적 없음. 그런데 이거 캐세이 상단 이벤트 맵으로 나옴.
이런 특수 전략을 요구하는 맵 더 많았으면 좋겠다. AI가 다 꿰뚫어봐서 소용도 없는 숲 좀 대충 듬성듬성 깔아놓은 그런 맵들 진짜 질렸음. 도시 주변이나 저런 다리 맵 괜찮네. 영화 300처럼 좁은 길목도 좋을 것 같은데 상대 로스터에 맞춰가지고 어디서 싸우는 게 유리하겠다 이렇게 전략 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어. 야야, 다리 위에서 싸우면 다리 맵이 제대로 나오는 그런 최신 기술은 기술의 암흑시대에 다 소실됐어. 아, 하이에나만 아니었어도 좀 나았을까. 나 지금까지 햄타로 DLC 다 샀는데 새 DLC는 처음으로 걸렀음. 지금 이 게임을 둘러싼 모든 것들이 날 빡치게 함. 이제 햄타로에서 메커니즘의 혁신적인 변화는 더 이상 볼 수가 없을 듯. 슬프다. 파라오보다 사람들이 룸2를 더 많이 함. 미디블2는 토탈워가 잃어버린 것들을 보여준다. 햄타로 재밌고 워해머 좋아함. 그런데 미디블2 다시 해봤거든? 근데 하다보니 워해머보다 몰입이 잘됨. 게임 플레이랑 전투가 훨씬 긴장감이 있음. 군단에 군주도 필요없고 첩자도 쓸모 있고 캠페인 맵 살피는 것도 중요하고 군단 구성도 중요함. 편리한 자동 충원도 없음. 군단의 위치 선정도 중요하지. 주둔군과 야전군 그리고 수입의 밸런싱도 필요함. 군주랑 영웅 효과 대신에 좋은 전략이 더 중요함. 스킬 트리 대신에 행동에 기반한 trait이 있음. 너무 좋아. 영웅적 승리하면 진짜 기분 째짐. AI도 좋고 미디블2가 최고야. 토탈워 커뮤니티는 좀 어딜 가나 똑같은 것 같아요. 사실 이건 말고도 레딧이 진짜 시끄러운 파트너 스트리머 관련 이슈들이 있었는데 이제 또 그것들은 민감한 주제이다 보니까 제가 따로 특집으로 다루거나 아니면은 그냥 조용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